요건 페이스북 저스틴 비버 태그하면서 약 좀 올릴게요. 저스틴 비버가 구독자 되게 많아요. 유튜브 사이트. 거의 한, 어우, 구독자가 장난이 아니에요. 조회수가 많단 말이야. 내가 그 저스틴 비버의 구독자를 잡으려면 저스틴 비버가 못하는 걸 내가 해내야 돼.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람. 어차피 저는 여러분들 이게 성악에 이미 작곡을 많이 써놨기 때문에 코로나가 풀리고 저는 이게 그냥 이탈리아를 갈 거예요. 발매를 해야 됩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 저스틴 비버 내가 옛날에 조, 존경했기 때문에 저스틴 비버의 그 이미지를 잡으려면요, 발라드 팝송이 아닙니다. 성악을 잡아야 돼요. 성악이 여러분들 전 세계 이게 노래를 봤을 때 파바로티가 디, 주, 아니, 파바로티가 갔을 때 전 세계 국민들이 난리 났잖아요. 성악으로 저스틴 비버를 눌러야지만 그 이미지들이 저한테 쏠립니다, 여러분들. 요거 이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, 유튜브 태그 다, 다 할게요. 제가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밖에 자주 못 나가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그렇게 구독자가 많지는 않은데, 이제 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가면 이 팔로워 좀, 그 좀, 좀 괜찮은 편이에요. 괜찮은 편인데, 이게 계정이 너무 많고, 많다고 보니까 한 계정으로 쏠리지 못해요, 여러분들. 한 계정을 이제 그 올빵을 못하고 여러 계정에 돌림빵 돌리면서 여러분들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이거 한번, 한 번씩 봐주세요. 이 절부터 하면 노래 부를게요. 아가리 열지 말고. 저스틴 비버가 삼 개월 전에 페이스북 날 태그했거든요. 팔십팔 명에 나 가운데 처박아놨는데 내 영상을 보고 애가 도망갔어요. 이거 잡아야 돼요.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람 절대. 여러분, 저는 이제 그 마이크를 하지 않고 이어폰을 주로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, 이제 어떻게 보면 성악이라는 걸 큰 세계를 갈 수가 있다 봅니다. 네가 뭐라 여자의 마음을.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이게 가방끈이 짧아요. 가방끈이 짧은 건데 이제, 이제 유튜브로 오 개월 차 되면서 하루, 거의 하루에 일을 하면서 잠을 두 시간도 못 자요. 이제 외국어는 눈 감고 털어요. 털고 제가 대한민국의 그 반기문을 좋아해요. 반기문 형님을 좋아하고 반기문 형님의 지식은 제가 이 년이면 잡아요. 이 년 안에 잡으면 어, 저는 위대해집니다. 한국의 대통령이 아니라 미국의 버락 오바마가 노동자 출신의 고아 출신이란 말이야. 미국은 여러분들 인재면요, 한국이 대한민국 국적이라도 대통령을 노려볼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전에 반기문을 잡을 거예요, 여러분들. 반기문을 잡아야지만 미국에서 미국 초대왕 조지 워싱턴보다 위대해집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이제 이 노래를 통해서 외국어로 공부한 사람이라서 경제랑 이 노래를 국민들이 좋아하니까 노래를 하면서 외국어로 공부하고 있어요. 어차피 외국어는 그냥 눈 감고 털기 때문에 어차피 저는 이제 작곡자가 되려고 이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했고, 여러분 뒷단에 여러분들 저스틴 비버를 조져놔야 돼요. 비버가 구독자가 진짜 많아요, 여러분들. 어, 저스틴 비버는 거의 십 년 동안 팬을 관리했지만 나는 이제 오 개월 차 됩니다. 이게 오 개월 동안 거의 잠을 한두 시간도 못 잤어 활동을 했어요. 근데 아직은 저스트, 아, 비버만 하는 그 이미지는 못 되지만 여러분들 코로나가 풀려야 돼. 지금 번영 왔어요. 사 단계고 그 전에 영국의 바이러스 다음에 이게 지금 최고점이란 말이야. 이게 여러분들 삼 개월 전에 영, 아, 저, 여, 여, 씨발, 독일이나 미국이 식약청에서 약을 개발했다고 아가리 털었단 말이야. 자기네 정치 그거 배딸이 부르려고. 이거 안 돼요, 여러분들. 이거 아무튼 여러분 약을 빨리 최대한 해야 되는데 이거 좀 있어봐. 여러분 좀 있으면 대한민국 군대가 사람 중에 방독면 끼고 다녀야 돼. 좆됐어 지금 여러분들 진짜. 빨리 이거 잡아야 돼.